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독교와 부활신앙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 새벽 하나님의 전에 엎드린 모든 성도들과 또한 방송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하시는 모든 일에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영광과 기쁨, 소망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세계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우한시에서 발병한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백칠십만 명이 넘는 확진자와 십만 명이 넘는 사망자로 충격과 공포에 사로잡혀 있으며 세계의 경제가 곤두박질치고 말았습니다. 학생들이 학교에 갈 수 없고 성도가 교회에 갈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치료약에 관한 소식도 들려오지 않고 경제 회복에 관한 소식도 들려오지 않는 너무나 답답한 지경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굳게 믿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이 땅을 불쌍히 여기고 계신다는 겁니다. 더구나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이기에 반드시 이 땅에서 어둠의 권세가 물러가고 찬란한 아침이 밝아올 줄 믿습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올 줄 믿습니다. 저는 무엇보다 예수님이 다시 사신 이 부활절을 기점으로 모든 환경이 역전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는 기독교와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할 때 먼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 사건은 참으로 놀라운 사건이다 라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신비롭게 태어나셨습니다. 보통 사람들 방법으로 태어나지 않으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셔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일생 동안 살아가면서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여러 가지 행하셨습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셨습니다. 각색 병든 자를 고치셨으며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고 심지어 자신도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부활은 초인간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에 대하여서 반대와 회의를 가진 것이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큰 지진이 나면서 주의 천사들이 내려와 무덤의 돌문을 굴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광경을 목격한 파수꾼들이 깨어나서 대제사장들에게 이 사실을 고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도적질해 갔다고 거짓 소문을 퍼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진실보다가 거짓을 더 사모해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거짓을 따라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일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초대교회 스데반 집사를 비롯해서 많은 순교자들이 과연 거짓을 위해서 목숨을 버렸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누가 거짓을 위해 목숨을 버립니까? 사람은 혹시 떼돈을 벌기 위해서, 아니면 죽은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죽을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거짓을 위해 생명을 버리고 거짓을 위해 순교를 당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으며 있다면 참으로 미련한 일이 아닐 수 없겠죠. 지금도 자유주의자들은 말하기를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주관적인 심리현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게 되었다고, 쉽게 표현하면 헛것을 보게 되었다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물론 사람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때로는 헛것을 볼 수도 있겠지요. 그렇지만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동시에 예수님을 만나며 그 후에는 오백여 문도들이 한꺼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그것은요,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영적으로만 해석을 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피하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사실이 아닌 가공의 논리에 선 종교로밖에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밖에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서 회의적인 견해가 많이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기 위해서 다 지어낸 이야기에 불과하다 말이죠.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가짜라면 사도 바울의 주장처럼 우리가 전하는 모든 것이 헛된 것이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도 다 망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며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루신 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소망 없는 자들이 소망을 얻게 되었고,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것 때문에 죄인들이 하나님과 화목되며 닫혔던 천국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복음서를 읽어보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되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도망치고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교회를 세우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기독교의 기초요, 능력과 권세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다른 종교보다가 독특하고 우월한 점이 뭐겠습니까? 다름 아닌 예수님의 나심과 다시 사심, 곧 부활이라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부정, 모혈 관계 속에서 태어나지 않습니까?
부정모혈 관계에서 태어난다는 것은 모든 사람은 다 아담의 씨를 받아서 태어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아담 한 사람이 죄인이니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씨를 받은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인데 딱 한 사람 예수님만은 아담의 씨를 받지 않고 태어나셨습니다. 사람인 마리아에게서 나셨기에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에게서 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또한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만 보더라도 예수님이 신성을 지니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능히 증명되고 남지 않습니까? 이처럼 예수님의 다시 사심, 이 예수님의 부활은 기독교만이 누리는 영광된 사건이요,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하루는 인도에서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를 듣던 도중에 이슬람 교도가 한 사람 있었습니다. 이 이슬람 교도가 설교를 듣는 도중 그가 손을 들고, 우리는 당신들이 못 가진 것을 가지고 있소. 메디나에 가면, 이 메디나는 이슬람의 성지지요. 메디나에 가면 마호멧의 시체가 담겨있는 관이 있고 마호멧의 무덤이 있소. 그것을 보는 사람은 정말 마호멧이 이 땅에 살았던 존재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기독교는 예루살렘에 가보세요. 거기는 빈 무덤밖에 없지 않소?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 목사님은 이렇게 답변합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이 하신 말은 다 진실인데 그것이 바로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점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인 것입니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빈 무덤이야말로 예수님이 다시 사신 증거요, 우리 기독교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요, 사도 베드로가 그리스도의 부활, 곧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부활시키셨다는 것을 설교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기독교 신앙의 기초는 예수님의 다시 사신 부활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은요, 천지 창조를 위시해서 인류의 타락, 삼위일체, 십자가의 구속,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신득의, 중생의 교리, 성결의 도리, 신유의 은사, 재림복음, 이 성경 안에는 많은 주제와 설교거리가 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자는 신학을 할 자격도 없고 설교를 할 자격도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기독교에서 부활은 중요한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 한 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은 그를 믿는 모든 성도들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 믿는 성도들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예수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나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믿는 자, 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는 예수님과 동일한 부활 생명을 얻게 됩니다. 거듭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이 믿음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이 사실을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구주라는 사실을 믿는 이 믿음을 가진 것을 볼 때 이 믿음은 네가 세상에서 공부를 많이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좋은 가문에서 태어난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 이 사실을 고백할 수 있는 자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로부터 나야 되는 일이라고. 하나님이 믿음을 선물로 주신 자들만 고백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요, 성도의 미래 부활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육체의 부활과 관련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먼저 일어나게 되고 그때 살아남은 자들은 몸이 완전히 변화해서 공중에 올리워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육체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믿는 성도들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않는 영생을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 죽는 것은 끝이 아니라 영생을 향한, 천국을 향한 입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자는 자에 관해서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너희가 자는 자들에 대해서 외인과 같이 슬퍼하지 말라. 저는 다 소망이 없기 때문에 슬퍼하지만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은 예수 안에서 소망이 있느니라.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은 예수 안에서 소망이 있다라고 말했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다시 사시는 부활을 첫 열매를 맺었다면, 나무가 첫 열매가 사과가 달렸다면 이듬해도 사과가 달리고 그 이듬해도 사과가 달리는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을 첫 열매로 맺으셨다는 말은 예수 믿는 성도들도 예수님처럼 부활을, 부활을, 부활을 열매 맺게 될 것이며 다시 사는 생명에 동참하는, 이것이 성도에게 주신 생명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자가 이 부활, 예수님께 이 부활과 어떤 상관이 있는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는요, 현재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 부활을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이 위축되어 있습니까? 삶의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 소식 앞에 모든 악질 바이러스가 떠나가고 이 땅의 평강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교회도 회복되고 학교도 회복되고 직장도 회복되고 경제도 회복될 줄 믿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모습이 땅바닥에 엎드러진 것 같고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 것 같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오른손은 여전히 우리를, 교회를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팔로 붙드시면 주님의 성도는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는 자가 예수 믿는 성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만이 가지는 영광, 가지는 능력, 역사적 사실이 바로 예수님 다시 사신 부활의 기쁜 소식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명심하시고 남은 인생은 이 부활신앙으로 무장하여서 능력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 년 부활절 새벽을 맞이해서 주님의 성도들이 주의 전에 엎드려 예배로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이 우한 질병으로 인하여서 전 세계가 공포와 슬픔에 사로잡혀 있는 이러한 때이지만 하나님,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이 부활의 능력과 기쁜 소식이 온 누리에 퍼져가게 하시고 이 부활의 기쁜 소식 앞에 모든 질병과 악한 권세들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이 부활절을 기점으로 하나님 기쁨이 회복되고 평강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학원이 회복되고 모든 경제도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전 열 시와 열한 시에 일 부, 이 부 주일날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기억하시고 참석하시기 바랍니다.